안녕하세요. 돈 벌어주는 중개사 정현호입니다. 오늘은 이쪽에 보시면 이제 제가 일전에 신통기획이라 그래갖고 청파 2구역을 한번 말씀드렸고, 일전에 이제 신속통합이라 그래갖고 공덕 A구역이라고 일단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근데 또 여기 보면은 이제 이쪽 라인에 뭐 앞쪽에는 이제 지금 제가 오른쪽에 이렇게 이제 그 지도로 같이 여기가 이제 소극장 있고 국립극단 있는 데가 뭐 이쪽 라인으로 해서 뭐 특별계획구역, 특계구역이라고 하죠. 이쪽 라인으로 또 묶여 있고, 한 여기까지, 잠시만요. 예, 여기까지가 뭐 특계구역, 뭐 일부 좀 빠지는 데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이쪽 라인에 이렇게 점선으로 된 데들은 이제 특별계획 뭐 가능구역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, 지금. 한데 이쪽에 이제 괜찮은 매물이 하나가 있어 갖고, 근데 이게 특별계획구역과 가능구역의 차이가, 가격 차이가 있는데 뭐 편입될 가능성이 있는 이런 매물들, 요거를 한번 이제 설명드리려고 해요. 이쪽이 이제 청파동이나 이제 공덕동이나 여기 이제 청파 1구역 예전에 이제 추진위가 했다가 뭐 무산이 되려고 했다가 이제 다시 된대. 여기가 아마 올해 중으로, 올해 안으로 뭐 이제 조합 설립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. 예. 예전에 이쪽에는 2008년도 때, 8년도 때는 신축 빌라를 많이 지었어요. 신축 빌라를 많이 지었고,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뭐, 근생이라고 그러죠. 근생으로 많이 지었어요. 근데 이제 얘네도 그때 당시에 이제 2008년 8월, 7월 30일인가 그때까지 이제 준공이 난 뭐 매물들의 요건들이 또 있어요. 그 다음에 무주택자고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을 하면 입주권이 나온다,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신통을 발표를 하면서 여기 같은 경우가 그 기존 구역과 뭐 그 다음에 신규 지역이 있잖아요. 그 다음에 추가 편입될 지역, 이쪽들이 이제 21년도 1월 28일 이제 날짜가 나왔죠. 그 전에 이제 준공 난 거를 이제 찾아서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여기 이쪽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, 근데 이제 주거 같은 경우는 전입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, 저 뭐야, 근생 있죠, 근생. 근데 이게 입주권이 나오냐 안 나오냐에 대해서 이제 문제들이 많은데, 어찌됐든 그 전에 이제 준공이 나고, 그 다음에 요건들이 있잖아요. 예, 이런 요건들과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거에 지금 여기 이쪽 라인이 이쪽이나 이쪽이나 이쪽이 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에요. 토지거래. 그죠? 토지거래 허가구역. 그러면 실입주자 플러스 저기 뭐야 허가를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. 그죠? 허가. 근데 여기에 보면 이제 또 이제 주택 같은 경우고, 그죠? 주택에 대한 기본적인 거를 말씀드린 거고, 그 다음에 근생들은 뭐 살아야 되는 건 아니지만 이래는 보시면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야 돼. 사업자 등록. 이게 어떻게 보면 장점일 수도 있거든요. 왜냐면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하다 보면 대출 부분이 또 이제 용이한단 말이에요. 대출. 뭐 실거주 안 해도 되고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야 되면 되는 거고. 그러니까 이렇게 요건들이 각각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지금 이제 추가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아, 나는 돈이 있는데 사고 싶어도 아, 내가 어떻게 거기 들어가서 사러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보니까 이쪽도 보면 지금 뭐 신축 빌라들도, 아이고, 빌라, 구빌라들도 뭐 거의 뭐 한 10억, 뭐 8억, 아니 8억에서 한 10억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대지 지분 한 10평 정도 지분이. 그래서 이쪽 라인에 지금 하나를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그러니까 이거 이쪽에, 그러니까 나는 이제 뭐 신통이다, 뭐 이런 용산에 관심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왜냐면 이게 그 뭐야 이쪽이 뭐 여기도 이제 토지거래가 일부러 또 묶여버려서 구역지정이 된 거가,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도 안 나왔는데 묶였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어떠한 거에 될 가능성이 좀 크다는 얘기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보시면은 그쪽으로 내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문의를 주시면은 이쪽에 이제 라인으로 해서 여기 특별계획구역과 그 외의 지역의 가격 차이가 커요. 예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제가 괜찮은 물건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. 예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지금 보면은 용산이 지금 뜨겁죠? 핫해요. 아주 전체적으로 다 난리인 것 같아요. 용산이 지금 뭐 요번에 이제 지방선거 끝나고 하면 뭔가 이제 구체적인 안들이 좀 더 나올 거고, 이게 좀 더 가시화되는 시점에서는 물건을 구하기가 좀 더 힘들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번 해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아주 자세하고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오늘 매물은 요거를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고, 이쪽에 지금 보시면 사업들이 그 기대감이 되게 큰 것 같아요. 그죠? 기대감이 크고, 지역적으로도 지금 서울역, 여기서 보시면 이제 노선 한번 보면 서울역 있죠? 그 노선들이 되게 많잖아요. 그죠? 서울역을 한번 볼까요? 서울역이 보면 지금 1호선, 그죠? 1호선, 4호선, 공항철도, 뭐 난리도 아니에요. 1호선, 4호선, 공항철도, 이쪽 라인이 1호선, 4호선, 공항철도 뭐 여러가지 노선들이 되게 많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가 4호선 숙대 입구역이고, 숙대, 그 다음에 여기가 삼각지역, 여기가 남영역이에요. 남영역 1호, 남영선 1호선이죠. 그러니까 1호선과 4호선과 교통들이 너무 편해요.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있을 때 보면 직장인들도 되게 많았던 게, 이쪽 라인에 또 이제 버스를 타고 가면 여의도까지 넘어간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이쪽에서 타면 또 이제 종로 쪽으로 넘어가시는 분들, 그쵸? 종로. 그리고 지리적으로 위치가 좋아서 그 많은 수요가 있었던 걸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그리고 이쪽 라인에 개발이 될 때가 거의 마지막 노른자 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쪽 라인이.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도 들어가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, 좋다, 뭐 나쁘지 않다가 아니고 좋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위쪽으로 보면 또 이제 여기 아현지구도 있죠. 아현동, 아현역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주변에 여기에 숙대 쪽도 있고, 편의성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이쪽이 지금 남들이 많이 관심을 못 가질 때 한번 관심을 가져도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요. 이제 서계동 특계구역 라인이고, 그 다음에 이쪽 라인에 또 이제 뭐 가능 지역이라고 또 있어요. 요렇게. 그러니까 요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